고급 수입차 전시장.
경로당은 나가서 왼쪽입니다. 여긴 고스톱 치러 오는 곳이 아니에요.
차 좀 보려고 왔는데요.
어서 오세요. 제가.
야, 이런 사람한테 시간 낭비하지 마. 그러니까 너는 맨날 실적 꼴찌인 거야.
그때 또 다른 손님이
이 차 바로 계약할게요.
네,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빨리 저 할머니 내보내.
혹시 어떤 스타일을 찾으세요?
모시고 들어가 카탈로그로 차량들을 설명하고,
저 차로 보여주세요.
한편
할부가 안 돼?
신용 점수가 낮으셔서 현금만 가능하세요.
그런 큰 돈이 어딨어? 아가씨가 좀 빌려주면 어때? 실적 올려야 되잖아. 내가 꼭 갚을게. 이래봬도 신용 하나로 살아온 사람이야.
누굴 호구로 하나?
계약 축하드려요.
아이씨, 신용등급 구 등급의 사기꾼이야.
심기가 불편했던 여자는
내가 쫓아내라고 했는데 이 할머니 왜 아직도 여기 있어?
고객의 손을 쳐내며
한참이나 지났는데 차가 다 닳을 때까지 보시기만 할 거예요?
꼼꼼히 보고 사야죠.
이거 한정판 모델이거든요? 손자국 났잖아요.
원하시면 제가 시연해드릴게요.
야, 똑바로 봐. 사게 생겼냐고. 설령 돈이 있다 쳐도 운전은 할 수 있겠어? 빨리 좀 내보내.
선물하시려는 걸 수도 있잖아요.
잔말 말고 까라면 까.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점장한테 말해서 잘라버릴 거야.
휠체어에서 일어나며
내가 운전을 못한다고?
모두가 놀라고 있을 때
잘리는 건 당신이 될 것 같은데요.
나를 협박하는 거예요?
내 말 한마디면 저분을 점장으로 앉힐 수도 있어요.
여긴 현성그룹 국내 일 등 매장이에요. 행패 부리면 좋은 꼴 못 보실 거예요. 보안, 여기 좀 와봐.
점장이 다가와
무슨 난리야?
오빠, 이 할머니가 날 자르고 저 신입을 점장으로 만들겠대.
본사에서 시찰 나온 데서 바쁘니까 그런 사람은 네 선에서 쫓아내. 귀찮게 하지 말고 그러라고 너 여기 취업시킨 거야.
박진우 점장?
사, 사장님?
모두가 놀라고
현성그룹 사장님이셔. 그것도 몰랐어?
아씨, 하필이면.
내가 허리디스크 때문에 좀 앉아 있었더니 이 직원분이 내가 운전도 못할 거라고 하네? 차 살 돈도 없을 테니 꺼지라고 하셨고요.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맨손으로 현성그룹을 이루신 사장님께 그게 무슨 망언이랍니까? 뭐해, 빨리 사과 안 하고?
사장님, 제가 몰라 배웠습니다. 지금 시승해 보실까요?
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 서비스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모든 고객에게 친절 몰라요? 그런 태도로는 우리의 소중한 고객을 쫓아내게 될 겁니다.
죄송합니다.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.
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습니다. 당신은 해고예요. 그리고 비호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
오빠, 어떻게 좀 해봐.
오빠라고 부르지도 마. 사장님, 얘가 철이 덜 들어서요. 제가 앞으로는 단둘이 잘하겠습니다.
번복 없습니다. 당신도 동생과 함께 나가세요.
망연자실하여 떠난 후
이제 당신이 점장을 맡으면 딱 좋겠네요.
저, 저요?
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자질이 충분합니다. 믿고 맡겨도 되겠죠?
네, 기대에 꼭 부응하겠습니다.
여성의 승진을 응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